어디든 가고 싶어.
서현석 선수 이쪽으로 한 번씩 나오시죠. 이상훈 선수, 권성진, 최재화 선수.
오케이. 푸시업은 또 왜 하는 거예요?
아, 저 허리가 굽어가지고.
몇 나왔어요? 5.3. 좀 아쉬워요, 그래가지고.
팔굽혀펴기 좀 안 한 것 같은데.
만족하세요?
네, 일단 만족합니다. 일단 많은 사람들이 다 제 키가 160대가 아닌가 의구심을 낳았지만 170대가 나왔습니다.
너무 짧아.
쟤 버티는데?
200 79
만족해, 만족해.
그냥 만족. 가고 싶다. 어디든 가고 싶어.
자신 있었어요?
네. 제가 원래 점프가 좀 좋은 편이라서.
뿌듯해요?
아, 네. 그냥 막 여러 형들이나 선배들이 막 환호해주고 하니까 살짝 제가 어색해가지고.
27.5, 27.5,
189.3, 202.
하나, 둘, 셋.